방송을 시청 및 청취해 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신가요? 예. 이거는 지금 다시 찍는 겁니다. 제가 다시 방송을 찍는 건데, 예. 이제 죄를 고백하는 것에 있어서라는 주제로 제가 저번 주에 올렸다가, 이건 좀 약간 다시 찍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또 몇 가지 내용을 제가 첨부하기 위해서, 또 그리고 약간 살짝 수정을 한 부분들을 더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아무튼 다시 찍어서 올립니다. 자, 죄를 고백하는 것에 있어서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 구절을 <clears throat> 같이 읽고 시작하면 좋겠네요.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clears throat> 한번 찾아보실 수 있으면은 같이 제가 읽을 때 따라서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 구절은 건강한 공동체를 만나게 되었을 때, 건강한 공동체를 만나게 되었을 때, 건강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유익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문 구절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라는 구절이 등장하는 것이 참 인상적이죠. 헌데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라는 구절을 진짜로 실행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리고 진짜로 이 건강한 공동체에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이 대목, 죄고백이죠. 그죠? 죄고백. <clears throat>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를 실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이 전에 숨바꼭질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라는 제목으로 제작해 올린 방송에서 악한 영이 이 축사, 그죠? 축사에 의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죄의 고백을 할 때 나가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죄가 고백이 될 때 이 죄의 힘이 약해진다라는 것이죠. 헌데 문제는 공동체 내에 듣는 사람이 혹은 이 들어주는 사람들이 영역이 부족하거나 영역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영역이라 하면 무엇을 영역이라고 정의를 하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영역, 여러분께서는 이 영역을 어떻게, 무엇이라고 정의를 하시나요? 뭐 큰 능력을 행하고 뭐 권능을 행하고 기도를 막 몇 시간씩 할 수 있고 이런 것이 영역일까요? 물론 그런 것도 영역이죠. 영역이 있어야지 그런 큰 능력도 나오고 뭐 권능도 행하고 기도도 오래 할 수 있고, 영역이 없으면 그런 게 안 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그런 것이 영역으로 설명이 될 수 있겠지만은 저는요, 영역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주 안에서 어떤 마음을 먹었으면 실행할 수 있는 힘이 영역이다. 다시 한번, 주 안에서 어떤 마음을 먹게 되었거나 먹었거나 먹어지게 되었거나 할 때 그것을 먹어진 마음에 기반을 해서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역이다 라고 말이죠. 쉽게 이야기해서 마음이 먹어졌는데, 마음을 먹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셨는데 먹어진 마음대로 혹은 먹은 마음대로 살아내면 영역이 있는 것이고, 먹어진 마음대로 못 살아내면은 영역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것이 말로써 입증되는 경우가 많죠. 그죠? 이 마음이라는 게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로 입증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무릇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 밖으로 나오느니라. 그렇죠. 그 사람의 말로서 그 사람을 알리라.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예. 말로서 입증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말에 있어서도 해줘야 하는 말을 해줄 수 있는 것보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안 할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고로 이 영역이라 함은 주 안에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 안에서요. 주 밖에서 이거 소용없어요. 예. 이런 상태에서는 영역이 강해도 그건 자아가 센 거예요. 예. 주 안에서 먹은 혹은 먹게 된 마음에 의거해서 살아내는 힘이다. 예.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안 하는 것, 뭐 안 하는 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영역을 이렇게 정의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뭐 기도를 오래 할 수 있고, 뭐 능력을 행하고, 뭐 권능을 나타내고 표적이 나는 이런 것도 영역이고 영역이 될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정의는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튼 저는 영역을 이와 같이 정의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공동체 내에서 영역이 없는 사람 혹은 영역이 없는 사람들에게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나 하는 것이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유식 먹는 사람에게 단단한 음식을 먹이면은요, 설사를 하거나 토합니다. 소화 흡수를 못 시키죠. 마찬가지로 소화를 못 시키는 이야기나 죄 이야기를 듣게 되면 누군가에게 발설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고백을 영역이 약한 사람이 듣게 되었을 때 함부로 발설하게 되면은요, 항상 언제나 원본 이야기에서 각색이 되는 법이죠. 몇 단계를 거쳐서 본인의 귀에 들어올 때쯤 되면은요, 원작과는 완전히 다른 스토리로 둔갑해 있게 되고, 용기를 내어서 공동체의 사람 혹은 사람들에게 죄를 고백한 사람은 그 교회를 떠나게 되거나 아주 최악의 경우에는 이 믿음 자체에서 탈선해버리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제가 한 번은 어떤 어린 친구가 자신이 속한 셀그룹 내에서 어떤 계기가 있어서 은혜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예, 이 친구가, 어린 친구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자신이 이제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발을 담궜던 세계에서 살았던 이야기를 하겠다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가 그 얘기를 하는 순간 곧 교회 못 다니게 된다. 너가 있는 셀그룹의 연령대가 20대인데 현실적으로 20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적 단단함이나 성숙함을 기대하기는 어려우니까 답답하더라도 이야기하지 말아라고 권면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단단하고 성숙한 사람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잘 찾게 되면 어둠 속에 있었던 때에 행한 죄들에 대한 고백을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굉장히 필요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이게 되어야 믿음이 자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거의 한 12, 13년 전, 12, 13년 전 일입니다. 이제 청년부에 있었을 때 어떤 형제랑 진짜 우연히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정말 뜻하지 않게 제자 훈련을 1대1로 해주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요, 교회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남자 형제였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따르는 동생들도 많고, 인물도 아주 잘생겼죠. 예, 잘났죠. 좋은 형으로, 서글서글하고 아주 좋은 형으로 통하는 친구였고, 저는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어떤 부서의 리더였는데, 이제 좀 약간 하는 일이 하는 일인지라 좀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많았어서 다른 교회 지체들과 막 그리 교류가 많고 이렇지는 않았어요. 근데 희한하게 이 형제와 만나게 돼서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제가 이제, 야, 그럼 내가 너 1대1 제자 양육을 해주겠다.
예, 제 입으로 제가 먼저 이런 제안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말을 해버리게 되었어요. 나중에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제 이 형제가 나를 양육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왔었고, 이 기도가 응답이 돼서 뭐 커피숍에서 만나 뭐 그닥 교류가 많은 것도 아니었지만은 딱히 나쁜 것도 없었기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 제 입에서 그런 제안이 먼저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laughs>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기도를 하면은 뭐가 돼도 되고 어떤 형태로든 응답이 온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제 1대1 제자 양육을 하면서 잘생기고 아주 활달하고 인기 많은 교회형 이면에 숨겨져 있는 진짜 죄의 고백들, 진짜 죄의 고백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clears throat> 뭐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는 뭐 그렇게 안 좋을 수 있으니까는요. 뭐 아무튼 뭐 그런 고백 중에 나온 것들이 뭐 중고등학교 때, 예, 중고등학교 때 무슨 좀 이렇게 좀 활달했어요. 너무 에너지가 많아서 <laughs> 뭐 애들도 좀 약간 때리고, 뭐 저도 중학교 때 이렇게 뭐 좀 싸우고 뭐 이런 적이 있고 뭐 한데, 근데 이 친구는 좀 그게 좀 심했어요. 예, 흔히 말하는 약간 뭐 일진. 예. 그래서 뭐 교복도 많고, 예. 다 다른 학교로 전학 가고 뭐 또 퇴학 뭐 이런 것들을 좀 약간 반복하는 이런 사이클, 그러면서 여러 일들이 있었던 그런 이야기도 막 나오게 되고, 아버지하고 갈등이 너무 심해서, 예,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하면은 안 되는 어떤 그런 일들, 예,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뭐 외국에서 자살을 하려고 손목을 그었는데 손목을 진짜 세게, 분명히 자기는 세게 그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긋는 순간에 이 친구가 기절해 버렸어요. 기절하고 기절해서 깨서 보니까는 여기에 이제 아무런 그 흔적이 없더라. 흉터도 없었던 그런 이야기. 그리고 뭐 여러 종류의 어떤 뭐 음란과의 싸움, 예, 갈등, 좀 강도가 센 뭐 이런 등등등등등등 얘기들이 진짜 막 저랑 제자 훈련을 하면서 다 튀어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예. 다 튀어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튀어나오고 이 제자 훈련이 진행이 되는 동안에 이 친구가 막 진짜 악몽도 많이 꾸고, 예, 악몽도 많이 꾸고 막 꿈도 꾸고 막 꿈도 다 기록해가지고 보고 읽고 이러한 과정을 거의 한 2개월에서 한 3개월 정도 같이 했었어요. 예, 아직도 제 인생에서 굉장히 의미 깊은, 예, 지금은 이 친구가 굉장히 잘 살고 있어요. 너무 자랑스러울 정도로 훌륭하게 믿음 안에서 정말 좀 비틀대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 붙들고 잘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 저한테 어떤 기쁨이기도 한데 아무튼 그랬다라는 것이죠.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이 이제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당시 이러한 이야기들이 튀어나올 때 듣는 저도 굉장히 피곤했어요. 진짜 이게 굉장히 피곤했는데 이제 이 얘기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발설하지 않고 입을 다물 수 있을까를 더 고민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진짜 그거 고민 많이 했어요. 예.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어떤 것을 내가 알면은요, 그거 담아두기 힘들어요. 그래서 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거기서라도 막 외치고 그러고 싶은 거죠. 담지 못하게 되거나 아니면 어떤 뭐 우쭐한 마음, 야, 니들이 모르는 걸 난 알고 있다? 뭐 약간 그런 우쭐한 마음이 발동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얘기를 어떻게 하면 발설하지 않고 입을 다물 수 있을까를 진짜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본인의 수준을 잘 본인이 인지 못하면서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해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죠. 저는 왠지 듣기에 내가 감당 못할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나 생각이 들면은요, 죄의 고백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 아, 내가 듣고 나면 감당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 얘기하지 말아라. 말하고 나서 자리를 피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책의 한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라요. 공동으로 영적인 책임을 지기 위하여 당신의 죄를 고백할 친구를 제대로 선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영적인 친구들은 개인의 사사로운 정보를 다른 사람들에게 누설하지도 않고 공개적으로 발표하지도 않을 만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어야 한다. 동시에 개인의 기밀 정보를 가지고 그것을 이용하여 공격 무기로 삼지 않을 만한 인물이어야 한다. 만약에 그들이 상대방을 비판, 비난, 정죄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그들은 당신이 필요할 때에 용기와 위로 그리고 힘을 제공해주는 대신에 반드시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공격해 올 것이다. 내가 최근에 들어본 이야기 중에서 가장 끔찍한 이야기 중에 하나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이다. 어떤 남자가 자신의 성적인 부도덕을 교회의 담임 목사에게 고백을 하고 자신의 여자 관계를 정리해버렸다. 그런데 바로 그 주일에 주일 설교 시간에 자신의 이야기가 예화로 등장하는 것을 발견하였다. 뿐만 아니라 그 목사는 교회의 지도자 회의를 소집해서 그 남자를 출교시켜버렸다. 내가 말하려는 영적인 지지라는 것은 그러한 종류의 원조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아마도 그 목사는 바리새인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으로 율법주의자였음에 틀림이 없다.
여기에 등장한 성적 부도덕, 그죠? 이 성적인 부도덕을 이야기한 남자에 대해서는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친구를 제대로 찾고 선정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았을까? 예, 하나님께 과연 기도를 해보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좀 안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 읽어드린 대목이 등장한 그 담임 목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육체도 자라지 않으면은요, 장기가 영글지 않으면 단단한 음식을 소화시켜 배설을 못하듯이 영체도 자라지 않으면, 영글지 않으면 죄 고백을 듣게 되면은요, 여기저기 함부로 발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목사니까, 사역자니까 무조건 영적으로 단단할 것이고 영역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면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방송을 듣는 한 분 한 분이 정말 건강한 공동체를 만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해도 함부로 외부 유출을 안 시킬 수 있을 정도의 믿음이 굳건하고 영이 단단한 사람들이 있는 그러한 공동체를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에서는 발만 담그고 하는 대로 잘만 따라가도 큰 유익이나 치유가 정말 공동체적으로 흘러오죠. 줄을 잘 서야 한다는 말이 회사에서만 혹은 군대에서만 통하는 것은 아니에요. 영적인 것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좋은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만을 찾을 생각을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부터 내가 좋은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는 준비를 스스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어느 시점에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실 때 오늘 본문 구절이 성취될 수 있는 사람으로 지금부터 준비되어 가시는 것은 어떨까요? 예. 자, 그리고 제가 이 주제로 처음에 올리고 나가지고 이제 올라온 댓글이나 이제 문의 중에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이제 진짜 하고자 하고 싶은 얘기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야기한 것은요, 이 죄의 고백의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죠? 여러분, 죄 고백하고 죄사함은 분명히 다른 겁니다. 예. 오늘 말씀은요, 이 죄 고백에 대한 것이지 죄사함에 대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예. 죄가 건강한 공동체 내에서 고백될 때 그 죄의 힘이 약해진다는 것이 관건이지, 무슨 사람이 사람의 죄를 사해줄 수 있는 것처럼 받아들이지 마시라는 겁니다. 저는 이 고해성사를 성경적으로 볼 때 지지하진 않습니다. 예. 이제 그게 상담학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죠. 사람이 마음속에 있는 거를 누군가한테 얘기할 때 가벼워진다고요. 예, 마음의 부담이 벗겨지고 세상 사람들도 그걸 알기 때문에 뭐 술 먹으면서 못하는 얘기도 다 하고 뭐 그러면 술자리에서 풀기도 하잖아요. 그죠? 실제로 그렇게 마음이 가벼워지고 풀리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죠? 근데 그것이 무슨 죄사함의 측면으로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저는 이 죄 고백의 차원에서, 예. 성숙하고 믿음이 굳건한 사람들 안에서 죄가 고백이 될 때 죄가 힘을 잃고 그리고 실제로 어떤 그런 와중에 속박이 풀리거나, 그죠? 어떤 축사가 좀 부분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지 죄사함의 측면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 얘기를 조금 더 첨부해서 다시 찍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영상을 다시 찍고요. 그리고 이 죄 고백에 대해서 그 유튜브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영상 중에 이 폴 영이라는 사람이 올린, 이 사람이 이제 작가 선교사 아들이거든요. 선교사의 자녀인데 예전에 저도 읽어봤던 소설입니다. 뭐 오두막이라는 소설을 쓴 사람이거든요. 근데 폴 영 오두막 치면은 아마 짧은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이 직접 이야기하는. 예, 그래서 이 어떤 어둠이 고백이 되었을 때, 어둠이 빛 가운데로 어둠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끌어낼 때 자신한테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해방감과 자유함이 왔는지에 대한 어떤 짧은 동영상이 있어요. 여러분 아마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찾아보셔서 한번 시청을 해보시는 것도 유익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 죄를 고백하는 것에 있어서라는 제목으로 올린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영상을 마칠 때 이제 기도를 하고 마칩니다. 예, 그래서 좀 잠깐 짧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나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들여다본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죄가 고백이 될 때 어둠의 순간들, 어둠에 살았던, 어둠에 발담궜던 그런 이야기들이 빛 가운데로 나오게 될 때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떤 죄가 힘이 약해지고 죄가 힘을 잃어버리며 그가 영적으로도 자랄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기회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정말 <coughs> 건강한 바른 공동체를 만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런 공동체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리고 큰 축복이겠지만, 설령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지금 그런 공동체를 찾고 있는 중이다 할지라도, 먼저 내가 그러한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며 영적으로 성숙해져야겠구나라고 마음을 먹게 하시고, 또 그러한 일들이 먼저 벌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죄 고백과 죄사함을 혼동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사람의 죄를 사해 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잘못 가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도 부인해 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죄사함과 죄 고백을 헷갈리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바른 믿음 가운데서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정말 영역을 가진 사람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정말 여러 명이 배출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정말 제대로 된 영역의 소유자들, 영이 더 자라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 가운데서 더욱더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